리사가 개인 레이블 라우드 컴퍼니를 설립하고 처음으로 선보인 솔로곡 락스타, 빌보드 핫백 안에 들면서 그 위상을 증명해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때 아닌 뮤직비디오 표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표절을 주장하는 원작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적으로 지적했는데요. 이번 논란은 리사의 고국인 태국 언론들까지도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리사, 삐끗하는 걸까요? 포토그래퍼 겸 영상감독인 가브리엘로 모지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리사의 뮤직비디오 장면을 함께 게재하며 표절 의혹을 공개적으로 제기했습니다. 유사성이 제기된 장면은 리사의 락스타 뮤비 속 흰색 후드티를 입은 군중이 등장하는 장면인데요. 모세스가 작업한 트래비스 스캇의 핀 뮤비 속 흰색 교복을 입은 아이들이 때로 등장하는 장면과 비슷하단 겁니다. 앞서 리사 측은 이미 레퍼런스 사용을 거절당한 상태였는데요. 의혹을 제기한 모세스는 리사 측에 이달 말까지 관련 입장을 밝혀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사의 모국인 태국 매체에서도 락스타와 핀의 뮤직비디오를 비교해보면 복제품처럼 보인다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리사 측은 이와 관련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럼 졸업사진은 죄다 표절이겠네. 원작자가 거절했는데도 컨셉을 훔쳤다라는 등의 반응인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